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야말로 제대로 열받았습니다. 거의 뭐 분노를 폭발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들인지 그리고 경기 후 인터뷰 이야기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 foundations are really fragile. 이 기초, 그러니까 이 기반이라고 하는 게, 토트넘의 어떤 기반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연약하다. 굉장히 깨지기 쉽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토트넘의 안팎으로 문제가 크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인데 뭐 이거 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고, 오늘 경기 이후에 어떤 인터뷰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어떤 외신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맨체스터 시티가 비비씨 Match of the Day와의 인터뷰에서 이제 펩 과르디올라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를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다. It was so difficult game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려울 줄 알았다. 하지만 선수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뛰었고 굉장히 강렬하게 뛰었고 결국에 상대가 굉장히 뛰기 어려운, 상대하기 어려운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Spurs will in the future be unbelievable. 자, 토트넘은 엄청난 팀이 될 것이다, 미래에. If they stick with the manager. 이 매니저와 함께 계속 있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 발언에 굉장히 주목해야 됩니다. 어쨌건 세계 최고의 명장이라고 하는 과르디올라가 지금 토트넘의 매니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두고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토트넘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진짜 대단한 팀이 될 거다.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토트넘이 이 맨시티와의 전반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고, 심지어 이제 중요한 선수들, 뭐 예를 들어서 왼쪽 풀백인 우도기 같은 선수들, 굉장히 중요한 선수들인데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경기를 한 거거든요. 여하튼 이제 아, 토트넘 토트넘전을 일단은 펩 과르디올라가 승리하면서 일단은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 이제 남아있는데 테니스 플레이어들이 이제 그 이런 이야기들을 한다고 해요. The serve to win Wimbledon. 이 윔블던을 이기는 서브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마지막 서브, 이런 거를 이야기할 정도로 이 마지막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웨스트햄과의 경기이기는 하지만 어쨌건 긴장하고 제대로 뛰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아스톤 빌라와의 그런 경기에도 있었고 큐피알과의 경기 구십삼 분 이십 초에 이제 세르지오 아게로가 골을 넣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고, 여하튼 굉장히 막판에 이기는 그런 경기들 맨시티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미 다음 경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토니오, 제롬 보엔, 워드 프라우스 뭐 이런 이제 웨스트햄들의 선수들에 대해서 벌써 이제 생각하고 있는 과르디올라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데브라이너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제 부상을 당해가지고 제대로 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에데르손 같은 경우에 살짝 눈 쪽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일단 이제 의사를 보러 갔다. 그리고 world class 키퍼 오르테가도 world class 키퍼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 오르테가 키퍼 오늘 진짜 대단했죠. 여하튼 오늘 경기 굉장히 긴장감 있는 경기였고 어려운 경기였지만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고, 그리고 이틀 뒤에 또 경기가 있기 때문에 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편 이제 제임스 메디슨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이제 이기지 못한 상황도 굉장히 속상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는 했지만, 그리고 이제 토트넘 같은 경우에 이제 맨시티를 상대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이미 뭐 예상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시티와의 어떤 그 갭, 그러니까 이 어떤 차이를 좁히기 위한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는 이 감독과 지금 처음 이제 어떤 그 여행의 시작을 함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점점 더 강해질 팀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사실은 처음에 너무 이제 잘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뭐 사 연패, 지금 오 연패죠. 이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다음 시즌 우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일단 확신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 경기 더 남아있는데 그게 우리를 어디에 이제 어, 마무리를 짓게 할지, 어떻게 마무리 짓게 할지 일단 지켜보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 끝에 가서는 유체이탈 화법인 것 같긴 한데 여튼 그랬고, 카일 워커 뭐 이런 인터뷰들도 있었는데 어젯밤 잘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막 그 폭죽도 막 터트리고 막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막 있었는데 어쨌건 우리가 이 대 영으로 이겼을 때 그 감정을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카일 워커가 이 토트넘전을 이긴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전에 또 카일 워커가 토트넘 소속이기도 했는데 여하튼 아, 이 맨시티에서 잘하고 있는 모습 보면은 착잡하죠. 토트넘 팬들도. <laughs> 여하튼 어, 굉장히 힘든 경기였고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로 갈 수도 있었고, 그리고 진짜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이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한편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제 여러 가지 인터뷰를 했는데 조금 더 이따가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지만 아스날이 이제 그 이기지 못하게, 그러니까 토트넘 팬들이 아스날 보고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막 그 막 노래를 불렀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아, 나는 이런 거 상관없다, 나는 이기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일단 지금 그 아슬레틱에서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토트넘 맨체스터 시티 이 대 영으로 딱 끝났는데 어, 우승 경쟁이 끝난 것인가? 그리고 오르테타의 이 세이브 얼마나 대단했던 것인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리고 plan B를 보여줬는가? 뭐 이런 다양한 질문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주요 지표들 이렇게 보여주는데 여기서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토트넘이 이 손흥민 선수의 expected goal, 그러니까 골 기대값이 가장 높았던 그런 경기였는데 아, 손흥민 선수가 골을 못 넣었다. 이거는 이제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주요 질문들 이제 좀 살펴보면은 이게 맨시티가 이제 우승을 따낸 그런 경기였냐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어, 물론 이제 맨시티에게 굉장히 좋은, 굉장히 엄청난 그런 경기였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토트넘도 이기고 싶었고 그리고 맨시티도 이기고 싶었는데 이 토트넘이 이제 그 이기기를 원하는 그런 그, 그 팬들은 호텔 바깥쪽에서 이제 막 폭죽을 터뜨리고 막 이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 그 카일 워커가 이야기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맨시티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법도 하지만 여하튼 굉장히 이번 경기 잘 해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웨스트햄전을 이기기는 해야 되는데 여하튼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이제 토트넘에서 치르는 원정 경기일 거라고 이제 이야기가 계속 나왔었기 때문에 이 징크스를 이기고, 그러니까 리그에서 처음으로 이제 토트넘 핫스퍼 스테디움에서 지금 맨시티가 승리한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뭐 잘, 잘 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장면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르테가의 이 세이브 얼마나 결정적이었는가. 사실 손흥민 선수가 이 골 넣었죠. 그러면 뭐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못 갔을 수 있겠지만 어쨌건 맨체스터 시티의 우승을 저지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언론에서도 그 과르디올라가 나자빠진 이 상황을 이제 조명합니다. <laughs> 진짜 이 장면 너무 웃겼는데, 여튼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다라면은 맨시티는 정말 자신들의 시즌을 구하기 위해서 몇 분 안 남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다. 이 전체적으로 이 경기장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숨을 죽이고 받고, 심지어 과르디올라는 바닥에 이제 쓰러졌다. 너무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바닥에 쓰러질 정도였다. 근데 손흥민 선수가 할 수 있었던 거는 결국에 오르테가에게 직접적으로 슈팅을 하는 것뿐이었고, 그리고 이 상황을 아무도 믿을 수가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손흥민 선수 저 장면이면 무조건 넣지. 이거, 이거 저 이거 들어가기 직전부터 야 이거 들어가겠다 하면서 이제 막 보고 있었는데, 아이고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하-, 홀란의 이 페널티킥까지 터져버리면서 맨시티가 이제 일 위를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오르테가에 대한 어떤 그 칭찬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비비씨에서도 사실은 오르테가가 nothing short of exceptional, 진짜 대단함에 못 미치는 부분이 없다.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그런 플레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이야기가 나오는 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plan B를 드디어 보여줬는가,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사삼삼과는 조금 다른 사사이를 보여줬고, 손흥민, 브레넌 존슨을 앞세운 상황에서 네 명의 미드필더를 기용했는데 뭐 어땠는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선수 기용에 대한 어떤 차이가 사실 있었을 뿐 기본적인 어떤 전술 골자는 비슷했던 걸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제 측면 쪽을 조금 더 쓰겠다. 그리고 손흥민과 브레넌 존슨의 어떤 스피드를 측면 쪽에서 활용해서 맨시티를 무너뜨려 보겠다. 뭐 이런 의중이었지만 여하튼 좀 아쉬웠고, 브레넌 존슨 쪽에 오른쪽으로 이제 공이 자주 갔는데 그건 손흥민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공을 마무리해주는 거에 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어떤 의도였겠죠. 그런데 여하튼 그런 부분들이 좀 돋보였던 그런 경기였다. 그리고 더 imaginative technical approach, 뭔가 좀 상상력 가득한 그런 전술적인 그런 이 접근을 봤을 때 토트넘이 다음 시즌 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심지어 이제 지난 몇 시즌 동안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오히려 토트넘이 더 잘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지나간 일들은 지나간 일들이고, 그리고 맨시티의 어떤 패스맵을 봤을 때 홀란은 이렇게 고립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두 골을 꽂아 넣으면서 골만 넣는 역할에 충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손흥민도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를 좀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은 유리한 지점을 가져갈 수 있었고 우리는 못 그랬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어, 아쉬운 기회를 놓쳤다라는 어떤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삼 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상대방을 확실하게 어, 벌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전반전에 유리했던 상황에서 이제 골을 못 넣은 것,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골이 안 들어간 것에 대해서도 직접적으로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아쉽다. 물론 뭐 그게 뭐 꼭 들어갔어야 한다 이런 부분보다도 아쉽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경기 졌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웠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제 인터뷰를 할 때에도 뭐 클루셉스키라던가 손흥민 선수가 직접 가져갔던 기회들 아쉬웠는데 어, 토트넘이 그래도 맨시티와 맞불을 넣을 수 있었다는 것 자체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평가를 한다라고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야기했습니다. 어쨌건 맨시티는 지난 몇 시즌간 이피엘을 우승하고 심지어 챔피언스리그도 우승하는 그런 팀이었는데, 그런 팀을 상대로 토트넘이 이 정도 경기했다면은 뭐 여러분들이 나랑 다른 경기를 보지 않았더라면은 그래도 그 부분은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하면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뭐 완벽하게 실망한 것만은 아니었다. 그런데 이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아, 여, 여기서 그런 얘기죠. 하죠. Unless somebody saw it differently. 다른 사람들이 뭐 다르게 보지 않았다면은 어쨌건 오늘 경기는 굉장히 긴장감 있는 경기였고 상대방은 골을 넣었고 우리는 못 넣었다. 그리고 우리도 이제 가능했었지만 이길 수 있었지만 여튼 그게 전부다. 이게 축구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가장 좀 큰 발언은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에서 어쨌건 토트넘의 기초가 굉장히 그 연약하다. 그러니까 지난 사십팔 시간을 봤더니 토트넘의 이 안팎으로 문제가 있다. 근데 안은 어떤 문제인지 확실합니다. 어쨌건 그 선수들의 어떤 기용, 스쿼드의 어떤 보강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지만 outside the club은 팬들입니다. 팬들의 어떤 그 건강하지 않은 그런 팬 문화가 토트넘을 이 자리에 머물게 만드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토트넘이 한 골 먹혔을 때 토트넘 팬들은 아, 어, 아스날 이거 봐라 뭐 이러면서 막 아스날을 놀렸지만 사실은 토트넘이 이길 수 있도록 응원을 하는 게 팬 mentality로서 더 건강하고 그리고 더 강팀에 사실은 우승에 근접한 팀의 어떤 mentality일 텐데, 근데 둘러, 둘러싸고 있는 팬들의 mentality가 벌써 이 모양이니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이 토트넘 선수들의 어떤 사기가 빠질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하튼 경기는 그렇게 이제 끝이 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비비씨에서도 이제 그 순위표, 아, 순위표가 갑자기 잘렸는데 여하튼 토트넘은 오 위를 그대로 기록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죠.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굉장히 이 선수들이 아쉬워할 만한 상황이고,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아, 토트넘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팀인가, 이, 이 팬들이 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성숙한 문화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지속적으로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토트넘이 진짜 강팀이 되려면 그렇게 가는 게 이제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토트넘 안팎으로 좀 변혁이 필요한 시기다라는 거를 좀 절감할 수 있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경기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인터뷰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또 재밌는 외신 소식 그리고 통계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